자, 타이탈로스 갈 거예요. 상비 레벨 499고요. 다들 497, 8에서 500 사이입니다. 500 넘는 분도 있을 거예요. 501인가 그럴 건데. 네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이탈로스가 고양이과 동물이라 이 장난감을 좋아하거든. 그래서 강력한 도발허수아비로 주의를 끈 다음에 궁딩이를 그냥 빵빵 때려주면 됩니다. 간단하죠? 박스를 던져주자고. 그것도 괜찮고요. 로스트아크의 아이템은 항상 별이 그 한 개도 없는, 그러니까 연마가 안 된 아이템밖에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왜 그 존재하지 않는 아이템을 먹으려고 하시죠? <laughs> 로아가 파밍 게임이라고요? 아니에요. NPC들 호감도 보는 게임이야. 어? 도망갔다. 뭐지? 야, 이거 모닥불, 킹닥불 왜 이렇게 빨리 깔았어? 접속해서 친구 취향에 있는 친추창 바드들에게 호감도 작업을 해야 해요. 그쵸? 이제 우편으로 가끔 제가 수렵인데 바드님 혹시 그 배출출 하실까봐 볼로네제 하나 만들어봤습니다. 한 접시 하시고 제 아이디 기억해 주십시오. <laughs> 귓말 좌래. 이 게임엔 좌들이 너무 많아.
봤다. 아, 잼아저씨 패턴. 네. 롤빵을 소환하죠. 실수로 물약을 눌렀어. 아, 내 피 같은 안 먹어도 되는 물약을 눌렀어. 야, 여러분 이겁니다, 이거. <laughs> Power of 사다리. 아니, 거리가 너무 멀었어. 모래 폭풍하고. 그러니까 저거를 자주 하라는 게 아니고요. 가능하다. 아, 롤빵 또 소환했네 진짜. 그만 소환해. 야, 김호구죠? 아이, 버그 진짜 짱난다.
그러니까 워로드가 각성기를 쓰면 피격 이상이랑 상태 이상 면역이 있어요. 근데 그 상태에서 또 방어태세에 있는 피격 이상이랑 겹쳐버리면 둘 다 적용이 안 돼. 야, 모닥불 2개째입니다. 그러니까 굉장히 좀 여유롭게 잡아도 돼요. 타이탈로스요? 타이탈로스는 그래도 비교적 괜찮은 편인데, 중간 나크라세나나 그냥 나크라세나 처음 잡을 때는 우리가 잡을 때 어땠냐면요, 이 자식이 무슨 패턴을 하는지 내가 알고 피하는 게 아니야. 대충 이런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, 뭐 이런 <laughs> 약간 고랬어요. 근데 왜 우리 엘레산드님 용맹의 세레나데가 버프 아이콘에서 사라지지 않고 있지? 또 안녕하세요 각입니까? 아, 이거 또 생겼어. 그리고 롤빵이 나왔어. 한번 묻혀놔. 이거 약간 청소기 같지 않아요? 샤오미 청소기나 로봇 청소기. 근데 미세먼지가 화면에서 좀 전해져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, 타이탈로스가. 아니 이거 저기 청소기가 쫓아왔어서 가까이 갈 수가 없네.
나크라시나요? 전갈. 어허, 예, 이렇게 해서 타이탈로스 전혀 하나도 어렵지 않게 잡아버렸습니다. 하나도 안 어렵죠? 예, 장비 레벨을 500 근처를 맞추고 오시면 하나도 안 어렵고요. 장비 레벨 500이 안 되시면 킹장병이 좀 필요하다, 그런 평이 좀 있는 타이탈로스 되겠습니다. 타이탈로스를 저희가 모닥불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이 정도 시간이 남았는데, 모닥불 안 했으면 뭐 이거보다 더 빨리 잡았겠죠. 이렇게 잡아봤습니다. 귀걸이 나왔다. 아이고 좋아라. 예.